안녕하세요. 도읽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촬영은 현재 시각 1월 23일 화요일이고요. 오전 11시 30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도읽남 채널 수익률부터 빠르게 공개하도록 할게요. 위쪽부터 시아코인, 세이, 리플, 이더리움 클래식, 스토리지, 도지코인 셀로, 아발란체까지 지금 같은 큰 조정장에서는 실시간 대응과 현금 확보가 중요한 거 보이시죠? 잘 보이시나요? 지금 현재 현금 비중을 70% 가까이 늘려놓은 모습을요. 도읽남 정보방은 365일 100% 무료로 운영을 하면서 시장 대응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24시간 시장 모니터를 통해 급등 시전 종목들의 매수 매도 타점 및 실시간 대응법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만약 지금 같은 조정장에 투자금이 한 번이라도 묶이게 된다면 앞으로 다가올 기회의 시장에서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부디 이번만큼은 실수 없이 함께 이겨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진심으로 응원하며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정보방 부담 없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유일하게 상승 추세가 살아있고 단기간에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가지고 왔어요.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급등 수익 안겨드릴 종목 아스타코인 가지고 왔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히 해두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랄게요. 이 친구는 정확하게 일주일 전에 215원의 타점을 잡아드렸고 주말까지 딱 5일 만에 25% 상승 보여주었던 종목이었죠. 여러분들도 이러한 코인들의 추가 상승과 반등세를 사전에 공략을 해두어야 하락장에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는 거예요. 아울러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실시간 매도 타점은 저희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반드시 체크하셔서 안전하게 수익으로 연결하시길 바랄게요. 우선은 일봉 차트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미리 제가 추세선을 그어드렸어요. 당연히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상승 parallel 채널입니다. 최근 시장 조정에도 불구하고 꿋꿋하게 상승세를 지켜주다가 오늘 새벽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5%가량 폭락을 하며 아스타코인 같은 경우도 간만에 하락을 한 모습이죠. 하지만 지금 모습 보시게 되면 여전히 상승 채널을 이탈을 하지 않고 하락 추세선까지 내려와 주었기 때문에 오히려 반등이 나와 주어야 할 자리인 거예요. 왜냐면 이 parallel 채널 특성상 하단부에서 반등할 확률이 굉장히 높게 되고요. 상단부에서 조정을 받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래쪽에서 매수하고 위쪽에서 매도를 하며 수익을 쌓아가는 게 정석이죠. 지금 보시는 게 첫 번째 상승 단서예요. 두 번째 상승 단서는 좀 더 단기적 스케일로 설명드리기 위해서 1시간 봉 체크하도록 할게요. 지금 잘 보이시나요? 제가 두 번째 추세선을 추가해드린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 보시게 되면 하락 쐐기형 패턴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이어가다가 조정을 받고 반대로 하락세가 이어지는 도중에만 유일하게 발생되는 거 알고 계시죠? 상승 parallel 채널과 마찬가지로 신뢰도가 굉장히 높고요. 상승 기대치 또한 충분해요. 그리고 현재 수렴 끝자락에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높은 확률로 하락 쐐기 상단 추세선 돌파를 하며 1차적으로 이 parallel 채널 중단선까지 초단기로 반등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대략적으로 단기적으로 12% 정도 수익을 확보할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는 여전히 잘 살아있는 상승세를 유지를 하며 이 parallel 채널 상단부까지도 유의미한 저항 없이 단순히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한마디로 하락장도 전부 무시한 채 홀로 급등을 하면서 단기간에 폭발적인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 매수타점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근거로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 있죠. 거래량 집중적으로 보셔야 돼요. 엄청난 상승세가 나올 때는 그만큼의 양봉 거래량이 들어온 모습을 직접 눈으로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반대로 이전에 큰 하락분이 나왔을 때 전일만 하더라도 매도량이 매수량에 비해서 크지 않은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죠.
이러한 근거들을 통해서 세력들이 어떻게 아스타코인을 움직여 나갈지 우리는 이것을 미리 알아보고 더 좋은 타점에서 미리 매수를 해둘 수 있는 기회인 거예요. 오늘 설명드렸던 세 가지 근거 잘 이해하셨죠? 이해 잘 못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에 나와 있는 정보방 빠르게 들어오셔서 근거와 타점, 실시간 대응까지 필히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더불어 하락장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현금 비중을 70% 정도 맞춰둔 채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만 차근차근 매수에 나서야 해요. 그렇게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비중까지 잡아드린 결과 지금 보고 계신 수익률들 함께 이어나가고 있어요. 정보방 항상 말씀드리죠. 365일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절대 오해하시는 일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여러분들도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코인들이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딱 일주일만이라도 지켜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그거 아시죠? 또한 영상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녹화를 하고 업로드하기까지가 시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실시간 대응 굉장히 중요한데 실시간 대응 놓치실 수도 있으시겠죠. 그러니까 절대로 영상만 보고 혼자 매수하지 마시고요. 정보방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조금 더 안전하고 꾸준한 수익 함께 이어나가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께 아스타코인 소개해드렸고요. 지금 같은 조정이 큰 시장에서 저희와 함께 많은 수익 이뤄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은 도읽남, 도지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